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 보월당입니다.
선생님, 그 역술인들이 보는 사주랑 무속인 선생님들의 신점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?
네. 네. 간단하게 얘기할까요? 길게 얘기할까요?
길게요.
간단하게 할게요.
아,
<laughs> 근데 나 이거 얘기해놓고 그런 그 사주나 역학 하시는 분한테 나 욕먹는 거 아니에요?
다른 점이잖아요. 그분들이 뭐 못한다 이게 아니라.
못하는 건 아닌데.
네.
제가 아는 선상에서 얘기할 테니 오해는 금지해 주십시오. 자, 보시면 우리 무속인들 같은 경우는 영적 기운으로 기운을 받아서 그 사람의 기운을 읽어서 그 기운을 읽은 부분을 뱉어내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요. 그런 역술가, 주역, 사주, 철학 이런 분들은 책이 있죠. 책이 있어요. 그런 책을 통해서 그분들도 저도 잠깐 그것도 공부 잠깐 해봤다. 근데 뭔 말인지 모르겠더라고. 하여튼간 그래서 그 공부를 해서 그 기본 자료에 근거해서 그 사람의 사주를 풀어내서 이렇게 답을 내려주는 공식 같은 말이 좀 이상한가요? 하여간에 됐고. <laughs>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 철학을 하더라도 신적 기운을 받아서 그 철학 플러스 영점 플러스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. 또 영적 기운에 있는 사람들도 또 반대로 철학을 좀 배우셔서 접목을 해서 하시는 분도 있고요.
그러면 어떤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인지 일반인이 느끼기에는 가격대가 가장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.
왜? 가격대가 왜? 역술인도 비싸게 받는 사람 비싸게 받아.
아, 그래요?
그래. 우리보다 더하게 받는 사람도 있어. 왜 그래?
어떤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일까요?
금전 떠나서요. 피디님, 나 일어나서 가버리는 수가 있어. <laughs> 금전을 떠나서 있잖아. 철학을 하면서 영적 기운을 받아서 이렇게 풀이하는 사람도 있다고 했잖아요. 근데 거의 대개 보면 이 책을 근거로 해서 답을 내리는 사람이 많거든요. 그래서 보면은 풀이를 했을 때 비슷해. 이렇게 답이 이렇게 공식적으로 나와 있어요. 그런 이 역술 하시는 분들은 대개 보면. 근데 영적인 기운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어떠한 그런 쉽게 말해서 관점, 그 사람의 말, 풀어내는 재주, 수완에 따라서 그런 그 사람의 기운을 읽는 관점에 따라서 답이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는데 나중 되면 결말은 거의 비슷해요.
그러면 늘 사주와 팔자는 붙여서 얘기하잖아요. 사주팔자 이런 식으로.
네.
어떤 관계인가요?
그게 있잖아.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. 사주라는 것 자체는 뭐냐면 내 기본적인, 그러니까는 쉽게 말해서 뿌리라고 하고, 팔자라는 거는 그 뿌리에서 조금은 내 기운에 따라서 변동, 변화를 할 수 있다. 난 이렇게 보거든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갑자기 이렇게 끝나?
네. 아, 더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?
<laughs> 아니, 아니, <laughs> 너무 생뚱맞다, 성섭이다. 끝나는 거야?
네. 다 알아봤잖아요.
그래, 알았어. 여러분, 신점과 역술 그런 사주 팔자의 풀이가 조금은 다를 수 있으니까 이 점 유념해 주시고요. 어디가 사주를 풀었더니 난 이렇다는데 왜 신점은 이래요? 이거를 이렇게 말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셨죠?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